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오늘도 열기가 뜨겁습니다. 엠비씨 라디오의 아이돌 전문 방송 아이돌 라디오. 안녕하세요. 행복하세요. 저는 special 디제이 샌디 정세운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귀 쫑긋하고 눈 크게 뜨고 계신가요? 네! 진짜로요? 네! 아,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 여러분의 텐션을 한껏 끌어올리기 위해서 출동한 준비된 디제이 정세운과 함께 의리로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의 첫 곡입니다. 로즈핑거의 로핑샷.
오늘 마셔 미쳐 liquor shot, liquor shot 다운이 뭐해 liquor shot. Getting more 택배, getting more 택배 지난 배로만 중독됐어 기분 원 시계는 빼봐 아직은 해 뜨기 전 love. It's not time yet, yeah, it's not time. I O S finger shot. 하얀 구름만의 햇빛 생각대 나 펼쳐내 개구쟁 우리 마 그저 헤매 멋대 맘대로 번역 싹다 눈 다리 간지럽게 like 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Let's get it, get it, get it. Let's get it, get it, get it.
와우! 엠비씨 라디오의 아이돌 전문 방송 아이돌 라디오. 오늘 첫 곡 로즈핑거의 로핑샷으로 시작했습니다. 네, 여러분 다시 인사드려야죠. 안녕하세요. 저는 이 일차 아이돌 라디오의 special 디제이 샌디 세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감사해요. 아, 제가 이제 어제 라이돌, 아, 라이돌이, <laughs> 어제 아이돌 라디오를 처음, 아, 사실 제가 홍보한 겁니다. 싱어송 라이돌. 아무튼 어제 이제 아이돌 라디오 디제이를 처음 했는데 사실 긴장도 긴장이었지만, 아, 굉장히 좀 제가 얻어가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이 아이돌 라디오의 정말 밝은 에너지와 이
하나도 빠짐없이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예찬미디어 소속 로즈핑거 일동.
아, 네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로즈핑거 여러분들 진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이 이제 데뷔하고 라디오 첫 출연이라고요?
네.
아, 진짜? 바랍니다. 좋습니다. 지금 좀 이제 긴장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첫 라디오다 보니까 사실 이제 어제도 신인 아이돌 그룹 제이엑스알이 나왔는데 그때도 라디오 첫 다운 씨 좋아요. Let's go. 바로 준비되셨나요?
네, 안 그래도 저희가 프리스타일 쪽은 아니라서 혹시 시키실 줄 알고 제가 써왔어요, 가사를.
네네네. 네. 아, 준비성이 또 철저한,
아, 역시.
네.
철저한 다운 준비.
갑니다.
역시 리사 선글라스.
멋있다. 갑니다. 오케이. 예. 어허. 모두 준비되셨나요? 예. Let's go. Let's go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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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요!
늘 기분 좋은 일만 미리 Merry Christmas get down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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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예.
아이돌 라디오 일단 나간 다음 뭐든 이뤄내는 다음. 아, 아. 다시 말해 내 이름은 향기 나는 다음. 궁금하면 클릭 지금 바로 right now. 예.
어, 좋습니다. Down down. Down down. 그 선글라스가 인중에 있었죠? 네. 좋습니다. 아, 다운 씨 랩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.
네.
오, 랩 너무 프리스타일로 또 다음에 한번.
Yeah, yeah. Yeah, yeah. 아이돌 라디오 다음은 없다며.
Wow.
어허, 어허.
본인도 배우신 거예요?
Lovely. 네, 네.
완전 잘 네, Lovin' Shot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희 로핑샷이라고 네, 알바를 모두 섭렵한 알바 고수입니다.
알바고수. Wow, 좋습니다.
끝났나요? 네.
제가 지금 벌써 한 삼십 초 간 것 같거든요.
저희 하영 언니는 어, 절대 음감이고요.
오! Wow.
그 폴댄스.